일단 먼저 오랜만에 월간 ALPA-K 촬영하게 됐는데 협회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협회장 이충석입니다. 조석으로 간간히 시원한 바람을 부는 것이 여름 더위도 한풀 꺾이는 것 같습니다. 가족 지인들과 휴가도 가시면서 시원하게 마지막 여름 잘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간 비과세 등으로 여러 가지 사안에 걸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만은 이번에도 몇 가지 사안, 중요한 사안이 있어서 다시 찾아뵙고 설명드리는 것이 맞는 것 같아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여러 가지 협회 방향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먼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아이카오 고도 제한 국제기준 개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카오는 50년대부터 약 한 70년에 걸쳐서 오래된 고도 제한 규정을 시행해 오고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여러 가지 도시화에 따라서 문제가 있는 것이 발견되어서 2023년도 개정하기로 되어 있었고 2025년도 최종적으로 8월 4일부로 개정안이 확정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아이카오 취약국으로 등재되어 있는 만큼 2030년 11월까지는 이것이 강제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지금 국토부를 중심으로 해서 시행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현재 상황입니다. 2025년 8월 4일 확정된 아이카오 신고도 제한 규정을 살펴보면 아이카오 Annex 14번에 그 개정안 핵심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기존의 일률적인 장애물 제한 표면에서 벗어나 장애물 표면을 금지 표면과 장애물 평가 표면으로 이원화시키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행 대비 금지 표면의 일부는 축소되나 평가 표면의 범위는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서 여러 가지 이해 당사자들의 갈등이 예상됩니다. 현재 협회는 아이카오 고도 제한의 국제 기준의 내실 있게 국내 도입을 될 수 있도록 안정적인 운항 여건 확보를 위해 다각적인 노력과 준비를 하고 있으며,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국내 도입에 충분한 검토 시간을 거치면서 항공기의 안전운항과 국내 여건 간의 조화가 합리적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현안인 항공승무원 비과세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협회의 역량을 모아서 비과세 확대에 대해서 여러 다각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 최근에 한국항공협회를 방문하여 전향적으로 협조를 구하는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회의를 하고 난 다음에 한국항공협회가 경영자 총연합회와 사실상의 협력관계가 있기 때문에 협력관계를 통해서 경총의 이름으로 비과세 확대 의견을 기재부에 현재 공식적으로 제출한 상태입니다. 상당히 좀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들고요. 현재 이 부분이 기재부에서 어느 정도까지 반영될지는 아직도 미지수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6년도 이후부터 19년간 승무원 비과세 범위가 100만 원으로 묶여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매우 불합리한 것이고, 조세 형평성 차원에서도 매우 합리적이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충분히 어필하여서 비과세가 우리 항공승무원, 즉 운항승무원과 객실승무원들에게 적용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수록 하겠습니다. 기재부 등에 비록 우리 안건이 파일링 되었다고는 하나 그것에 대한 정치적인 고려라든가 또는 세무 행정상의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세수 부족 사태에 대비하게 되면 결코 여건이 호락호락하지 않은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공산업 발전과 항공승무원의 조세 형평성 차원에서도 반드시 제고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하여 이 점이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협회 역량을 모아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토픽으로 새만금 신공항에 관련해서 최근에 협회 의견을 개진하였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2024년 12월 29일 우리 무안공항에서 조류 충돌로 인해서 제주항공 2216, 216편의 참사가 벌어진 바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조류 충돌의 위험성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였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유사하거나 그보다 더 많은 조류가 서식하고 있는 새만금 지역에 새로운 신공항을 짓겠다는 국토부의 계획에 대하여 우리 협회의 우려를 담은 의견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자료에 따르면은 현재 무안공항에 있는 조류 충돌 위험보다 실질적으로 새만금 지역이 약 600배 정도 높은 것으로 통계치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안전운항에 매우 저해되는 요소라고 판단되고, 이것에 대한 협회 의견을 적극적으로 개진하여서 위험성을 널리 알리는 기회로 삼고자 저희 의견서를 제출하게 되었고, 그 의견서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조류 충돌 위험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과, 두 번째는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가피하게 정부 정책 등의 이유로 공항이 건립되어야 된다 그러면은 반드시 그 공항에는 박사급 이상의 조류 전문가들 상주하여서 조류 생태도 파악하고 그 조류 생태를 근거로 하여 상당히 조류 충돌에 대한 위험성을 좀 해칭할 수 있도록, 위험성을 완화시킬 수 있도록 그런 정책화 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견을 피력하였고, 이것이 상당히 어필이 되어서 보다 나은 안전운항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국내 마지막 일정으로 9월 23일 국립항공박물관에서 여성조종사 세미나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동안 항공 발전에서 조금 관심이 받지 못했던 여성 조종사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협회가 직접적으로 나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고, 여성 조종사의 권익 보호와 제도 규정 등의 정비에 대해서 많은 의견이 오고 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세미나를 통해서 발췌된 여러 가지 의견들은 실질적으로 국토교통부에 전달되고, 이런 전달된 과정을 통해서 정책화 될 수 있도록 협회의 의견을 모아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세 건에 걸쳐서 대내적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향후 세 건에 걸쳐서 국제적인 거 대외 활동에 대해서 좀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60차 아시아 항공정책관 회의가 일본 센다이에서 열리게 됐는데요. 7월 28일부터 8월 1일까지 약 5일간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협회장인 제가 이팔파 수석대표 자격으로 참석하게 되었고, 저를 포함해서 총 4명이 이팔파 대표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주요 35개국 이상의 정책관급, 즉 국장급 이상의 관료들이 참석한 비중 있는 회의였었고, 주요 항공정책 관련해서 현안 논의도 진행되었으며 IP알파의 공식적인 입장도 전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주요 저희들이 전달한 내용으로 보았을 때는 항공 당국과의 적극적인 협력관계 설정을 통해서 Positive Safety Culture의 정책적인 정착을 위해서 중심원인 제언을 드리게 되었고, 미래 항공인력을 위한 안정적이고 지속가능한 근로환경 구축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더 가장 중요한 것은 이팔파와 그 항공정책관의 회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현안들의 직접적인 논의를 한 기회를 마련하였는데요. 특히 일본, 네팔, 몽고, 파키스탄, 말레이시아 등 항공 당국과의 직접적인 회의를 통하여 많은 의견 교류가 있었고, 특히 이팔파의 직접적인 의견을 전달하여서 앞으로 상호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더 나아가서 안전 운항의 여건을 마련하는 어떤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는 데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61차 DGCA 회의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리기로 개최가 결정되었는데요. 다음 회의에도 저희들 이팔파에서 참석하여서 중요 안건에 대해서 논의하고 또 협력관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 8월 25일에서 8월 29일 사이 5일간 일정으로 싱가포르에서 아이카오 Air Traffic Management Subgroup ATMSG 회의에 이팔파 대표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지난번 2023년, 2024년에 이어서 세 번째로 제가 대표로 참석하는 아주 영광을 얻게 되었고요. 이 Traffic Management 회의에서는 극동 지역뿐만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항공관제, 항공교통 흐름에 대해서 주요 현안들이 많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국토교통부에도 4인 이상의 대표단이 파견되어 현재 극동 지역의 여러 가지 항공 현안에 대해서 의견을 피력할 예정입니다. 이팔파 입장에서 항공 안전과 매끄러운 항공 흐름 관리를 위해서 저희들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할 생각이고요. 특히 이번 회의를 통해서 한국, 중국, 일본 등의 여러 가지 항공 현안에 얽혀 있는 제주 남당 지역의 항공안전 확보와 항공로 신설에 대해서 이팔파 차원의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9월 3일에서 6일 4일간 일정으로 몽골 수도인 울란바토르에서 이팔파 APRM Asia Pacific Regional Meeting이 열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희들이 2024년도 저희 우리 협회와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 간의 업무협력, 즉 MOU를 모태로 하여 몽고 국토교통부와 알파 몽골리아 간의 업무 협약식이 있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간 우리 협회와 국토교통부의 업무 협약이 국제적인 성공 사례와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되어서 각국이 그 정부 기관과의 협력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조류가 지금 형성되고 있고, 이것에 발맞추어서 저희 극동지방의 주요 멤버십 국가 중에 하나인 몽골리아가 이것의 사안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번 APRM을 계기를 통해서 몽고 국토부와 알파 몽골리아가 서로 업무 협력을 하기로 결정해서 조인식을 하기로 된 것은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각국의 많은 현황과 보고서 등이 발표되고 논의될 예정으로 있고, 특히 runway safety 관련된 사항과 제주항공 216편에 관한 현 업데이트도 보고될 예정으로 있고요. 기타 FRMS 관련된 것들, 그다음에 positive safety culture 관련된 것들, 여러 가지 운항 여건과 안전에 관계된 많은 현안들이 논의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 논의되는 결과들은 저희들이 보고서화하여서 앞으로 국토부 등 여러 가지 관련 단체와 항공사에게도 전달할 예정으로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정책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대내외적인 여러 가지 안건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막바지로 가고 있는 더운 여름에 건강관리 잘 하시길 기원하고 늘 안전운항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협회에 늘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에 늘 감사드리고 좀 더 나은 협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